바로 브리핑 들어가면 미국 주식 같은 경우에 테슬라 빼고는 횡보였는데 그냥 횡보라고 할 것 같아요. 왜냐면 한국에서 테슬라밖에 중요한 게 없으니까. 이제 테슬라 빼고 다른 것들이 어땠냐? 약간 좀 애매하긴 했어요. 오늘 어제 오늘 비트코인이 좀 내려가서 4% 정도 빠져가지고 그만큼 어떻게 보면은 자산 가치가 이제 변동성을 갖고 있다 보면 될 것 같고, 하지만 대한민국 시장에 가장 중요한 테슬라가 어느 정도 받치고 있어서 크게 문제 없을 것 같긴 해요. 생각 이외로 미 정부 채권 금리가 이제 4.3%까지 내려갔었는데 글쎄요, 이게 어떻게 오늘 영향을 미칠지 봐야 될 것 같고, 한국 경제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게 확실히 미 정부 국채 금리이긴 해요. 대부분의 또 사람들이 사시는 게 또 테크놀로지 서비스, 미국의 이제 Magnificent Seven 이 친구들이 되게 중요해가지고 요렇게 제일 큰 거 7개요. 미국채 금리랑 테슬라가 좋아서 오늘 한국 시장이 그나마 좀 선방할 수 있을 것 같다. 네, 굿모닝입니다. 그게 이제 1분 브리핑이고, 한국 시장 오늘 아마 글쎄요, 오늘 계속 보여지는 게 2차전지의 흥행이 사람들이 가장 큰 문제일 것 같은데, 2차전지 흥행으로 하면은 흥행 같이 돈을 벌면 되니까요. 굳이 뭐 2차전지에 대해서 악감정을 가질 필요 없을 것 같고. 네, 안녕하세요. 오늘 아마 2차전지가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미국장이 횡보였는데 전기차, 한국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전기차가 지금 2.38%를 오른 상승세를 보여줘서 오늘 한국 시장은 희비가 갈릴 수도 있다, 그렇게 생각되네요. 2차전지 빼고 좀 약할 수도 있겠다.